교수님, 교수님께서는 인생은 한마디로 새옹지마이니, 네, 일희일비하지 말고 평정심을 유지하며 꾸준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.
네. 새옹지마. 네. 그렇죠.
인생사 새옹지마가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좀 알려주세요.
우리가 관용어구처럼 많이 사용하는 말이 있죠. 인생사 새옹지마다. 그러니 일희일비하지 마라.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다. 좋을 때 교만하지 말고 안 좋을 때 좌절하지 마라. 자, 중요한 것이 있어요. 이 인생사 새옹지마. 이 새옹지마가 정확히 어떤 뜻인지를 알아야 돼요. 자, 이거 한번 볼까요? 자, 인생사 새옹지마입니다. 자, 이 새옹지마 한자로 쓰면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진 가장자리 지역을 변방이라고 하지요. 변방새를 씁니다. 자, 그리고 이 옹은요, 늙은이 옹을 씁니다. 그리고 갈지에 말마자를 쓰지요. 즉 새옹지마는 새옹의 말이다 이런 뜻이에요. 이 새옹지마가 어떻게 탄생됐냐면 옛날에 새옹이 기르던 말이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소중한 말이 오랑캐 땅으로 달아났어요. 노인이 낙심했습니다. 그런데요, 그 후에 달아났던 말이 정말 훌륭한 준말을 한 필 끌고 왔어요. 와, 그 덕분에 훌륭한 말을 그냥 얻게 됐지요. 얼마나 기뻐요. 그런데 새옹의 아들이 그 준말을 타다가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어요. 이 새옹이란 노인은 또다시 낙심했지요. 그런데 그로 인해서 아들이 전쟁에 끌려나가지 않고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. 이런 이야기에서 유래됐지요. 그래서 이 인생사 새옹지마는요, 살다 보면 길한 날도 오고 반대로 흉한 날도 오고 재앙도 오고 복도 온다. 이것을 길흉화복이라고 하죠. 인생의 길흉화복은요, 변화가 많아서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누구나 올 수 있지요. 하루도 낮과 밤이 바뀌고요. 내 의지와 상관없이 여름, 겨울도 계속 바뀌어요. 인생 잘 나갈 때 거만하면 안 됩니다. 겸손해야 돼요. 또 인생 힘들 때 낙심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반드시 좋은 날 옵니다. 그래서 일희일비 하지 말고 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꾸준히 성실하게 올바로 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인생사 새옹지마입니다.